머리 여덟.
빵. 자,
화이팅! 화이팅!
먼저 보행법 연습부터 합니다. 보행법 중단. 왼발 오른발 뒤꿈치 들고 보행법 빠르게 앞으로 출발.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중단 돌고 출발. 도경이는 칼이요 춤추노. 칼이 춤춰. 칼 안 움직이게. 자, 준비. 자, 중단. 칼 들어서 힘있게 앞으로 쭉 뻗어. 하나 둘 셋. 옳지. 하나 둘 셋.
머리.
어깨에 더 힘 빼고 들고. 자, 나갈 준비. 치고 나갈 준비. 하나 둘 셋.
머리. 머리.
네, 다시 중단. 칼 들고. 자, 정확하게 목표물 생각하고 왼손 꽉 잡고 오른손 힘 빼고 하나 둘 던져.
머리.
손목머리 쳐.
손목. 머리. 손목. 머리.
기합이 지금 약합니다. 두 친구 다. 자, 중단. 기합이 크면 클수록 칼의 강도는 세질 거예요. 아.
손목. 머리.
세입! 하나 둘 셋. 푹. 중단. 셋. 어. 중단. 들어서 바로 칩니다. 쳐. 음. 아. 치고 나가기 전에 그걸 연결하는 동작을 한번 익혀볼게요. 다시 하나 둘 셋. 거기서 보행법 빠르게. 그렇죠. 발 쭉 들어가기. 둘 셋. 기합은 안 나요 아저씨.
아, 맞다. 머리.
하나 둘 셋. 오, 보폭 크게 들어가고 어, 한 번에 쭉. 자, 팔 들어서 하나 빵.
아, 진짜. 다리 늦네.
자, 중단 들어서 팡. 다시. 지금 뭐가 잘못됐죠?
이렇게 됐어. 이렇게.
네, 뻗어서 격자부에 맞도록.
이상한 여자.
<laughs> 발을, 발도 네네네네네 맞죠? 자, 다, 아니 그쪽에서, 아, 그쪽에서 해보시겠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네, 다시. 아, 좋았죠, 좋았죠, 맞죠. 치고 거리, 거리, 내 거리, 내가 칠 수 있는 가장 먼 거리, 내가 칠 수 있는 가장 먼 거리. 그렇죠. 어우, 너무 먼데요? <laughs> 너무 먼데요?
괜찮은데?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네가 괜찮다니까요. 그 왼발이 지금 늦게 오잖아요. 할게요. 하나, 둘, 셋. 발 동작만 조금 더 고치고 거리만 조금 더 고치고 얼굴만 조금 더 고치면 될 것 같아요. 둘, 셋. 똑같은 느낌으로. 자, 호구를 쓰면 호구를 쓰지 않았을 때보다 움직임이 더 힘들죠?
네.
여러분도 호면을, 호면 날개를 팔이 들기 좋게는 만들어 놨는데 그래도 이걸 계속 익숙하게 하려면 호환을 끼고 호면을 착용하고 기본 동작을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지금 도경이 반, 방금처럼 칼 들어보세요. 이 칼이 안 들리죠?
네.
네. 그래서 칼을 드는 연습을 스스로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동작 머리치기를 제자리에서 계속 어, 하는 연습을 계속 할 겁니다. 중단, 중단. 자, 칼을 들었을 때 도준이 한번 칼 들어볼까요? 그렇죠. 지금 면, 지금 여기 지금 날개 부분이 이렇게 탁 자연스럽게 올라올 수 있도록. 그 다음 내리고 다시 올리고 다시 내리고. 어, 좋아요. 그러니까 올려, 올리고 내리긴 편하죠. 자, 도준, 도경이 한번 해볼까요?
네.
중단에서 칼 들어보세요.
중단에서
그렇죠. 내리고. 지금도 지금 불편하긴 하죠. 칼 들어 올리는 게. 네, 그래도 이걸 자연스럽게 다시 올리고 내리고 다시 들어 올리고 내리고. 근데 여기서 고개를 조금만 틀어볼까요? 어, 그 다음 칼 들어보세요. 안 들리죠? 안 들리죠? 중단. 그래서 정면을 보고, 그래서 음, 정면을 보고 중단. 다시 중단. 머리 들고 치고 다시 들고 치고 들고 치고. 자, 이 동작을 호구를 쓰고 있지 않을 때처럼 자연스럽게 치는 연습을 계속 연습할 수밖에 없어요. 알겠어요?
네.
자, 그러면 이렇게 좀 익숙해질 때까지 그냥 쭉 들었다 치고 들었다 치고 들었다 치고를 연습해 보세요. 기합 넣으면서 한번 해볼게요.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이번엔 어떻게 했어요?
흘러내렸어요.
그렇죠.
그리고 격자 부위 안 맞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다시 또 해볼게요.
머리!
이번엔 어땠어요?
힘이 또 약했어요.
조금 짧았어요.
조금 짧았어요.
네, 짧았어요.
여기요?
근데 거기에 맞았잖아요. 맞죠?
네.
<clears throat>
원래는 여기 맞아야 되는데 넌 여기 맞았어.
그래서 해야 되죠.
머리!
어, 이번에 좋았죠?
네.
네. 자, 기합 놓고!
머리!
아, 이번에 아쉬웠어요. 계속.
머리! 둘!
어, 좋아요.
머리! 셋!
어, 좋아요.
머리! 넷!
어, 좋아. 기합!
머리! 다섯!
잘했어요. 다음 교대.
머리!
깊었죠? 깊었죠? 자, 도준이는 이제 진도 나가야 되니까, 도준이는 가까이 서 있어도 격자부에 정확하게 맞추고 멀리 있어도 격자부에 정확하게 맞추려면 뭘로 조정을 해야 되죠?
눈으로요.
눈으로요?
아니, 발로요.
발의 보폭으로. 자, 그럼 도준이는 그렇게 연습해 봅시다. 자, 지금 거기서 머리를 치는 연습 해보세요. 격자부 정확하게.
머리!
자, 중단.
하나.
자, 조금 더 앞으로. 네, 거기서 이제 격자부를 정확하게 맞춘 연습. 머리.
머리!
중단. 그렇죠.
머리! 하나. 머리! 둘. 머리! 셋. 머리! 넷. 머리! 다섯.